양아치 짓 할까? 에쏘 라인으로 빠져나가요? 요즘 우라 로밍이요? 요즘이 아니라 우라노스는 원래 로밍 안 가지 않아요? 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진짜 가끔 빼고 얘는 로밍 레이레기 써레기 아니에요? 시작 10분 동안 스택 20 유지시요? 스택 20 되는 순간부터 시작이란 거잖아요. 어렵지 않습니다. 계속 맞으면서 몹 없을 때만 그냥 궁 계속 써주면 돼요. 어차피 얘 궁 되게 궁쿨 빠르잖아요. 책을 안 갈 수 있어서요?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제가 이 게임에서 제일 힘들어하는 게 마나 관리잖아요. 내가 앨리스 책 안 갔을 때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 아세요? 좀 마나 관리 못합니다. 마나는 쓰라고 있는 거야, 쓰라고 있는 거예요. 예, 팍팍 써줘야지. 스트레스 받아요. 게임하면 스트레스 받아요. 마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. 그거 아시죠? 우리 집 열심히 싸우고 있는 나 마나 없어갖고 참가 못할 때. 내 카구라 처음 할 때 제일 힘든 게 마나 관리였거든요. 맨날 마나신만 가다가 마나신 가면은 그 마관이 너무 중요해가지고 막 그랬는데 지금 괜찮아요. 아주 목이 완전 마탱이 갔어요 그냥. <clears throat> 자, 스택 유지 좀 가겠습니다. 가볼까? 야, 나 좀 쳐줘. 미니언이 날 쳐주지 않아요. 자, 20 채우고 올게요. 좋았어. 자, 갑니다. 내 스택 제조기. 야, 이거 뺏어도 돼. 뺏어 이거. 어차피 저쪽 가면은 미니언이 나 스택 안 줄 거야. 그거 진짜 뺐네. 잠깐만, 나 이거 스택 뭘로 유지하지? 잠깐만. 야, 쳐줘 임마! 쳐줘! 아이 포탑! 그렇지. 어우씨. 아, 잠깐만! 야, 나 스택을 유지할 수가 없는데? 이거 개빡센데 이거? 쳐줘. 그렇지. 아, 미치겠네. 여기 있다. 얘 잡으면 안 되겠다. 아, 스택 주세요. 그렇지. 너 계속 거기 있어. 너만은 그 자리에 있어. 모두가 떠나도. 아, 일로 와 임마. 인공호흡하러 왔어요. 그렇지. 개빡센데? 10분 잘 가고 있습니까? 아, 안 잡는다. 안 잡아. 안 잡아. 싸우지 마. 주위에서 싸우지 마. 나 바쁘니까 지금. 마나 오지게 딸린다. 그렇지. 어우, 훌륭한데? 몇 분 남았어요? 지금 거의 다 된 거 아니야? 아, 뭐야, 4렙 됐어? 오, 잠깐만, 이거 죽으면 끝나잖아. 응, 랑국기예요. 무한 랑국기예요. 이거 갑자기 겁나 세지거든? 나 터지는 거 보여줄까, 데미지? 빵! 빵! 그렇지. 아, 이거 터지는 걸 맞아야 진국인데. 스탯이 이거. 보호의 성능. 이거 맞아야지 스택이 계속 차요. 체력 차는 거. 지금 스택 유지하고 있잖아요, 지금.
그래서 약한 딜로 얘 때리면 안 돼요. 오히려 도움돼요.
Slain the turtle.
그리고 방금 요런 상황에서도 진짜 급박할 때는 포탑 쳐가지고 그거 유지할 때도 있어요. 몇 분 남았어요? 이제 한 30초 남았나? 아니 미니언들이 날 쳐주질 않으니까 미쳐버리겠네 진짜. 오! 너 그냥 일로와. 그냥 뜨자. 야 민씨 너 그냥 일로와. 아 뜨자. 나 안되겠어. 나 모든 거 다 잃은 사람이다. 그냥 와. 일로와. 일로와. 이게 스택 찬 상태에서 이 스킬 터지는 거 맞잖아요? 딜 진짜 개작살이에요 진짜.
An enemy has been slain. An enemy has been slain.
궁 쓰면 풀 스택이요? 아 맞아, 까먹었어요. 아 내가 아까 말해놓고 내가 까먹었네. 아 야, 니 어차피 나 못 잡아. 나 부적까지 떴어 이제. 이거 진짜 무적이야. 이거 아예 이제 우라노스 못 잡아요. 이제는 아예 못 잡아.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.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진짜 못 잡아. 진짜 못 잡아. 미안한데. 아, 이거 진짜 안 돼. 아, 진짜 안 된다고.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라고. 좀 쳐도 더 쳐주던가 그럼. 안 돼. 아, 안 돼. 안 된다고. 안 돼. 정대만이야? 포기를 몰라. 잠깐만. 아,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에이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아, 아무것도 안 돼. 아, 싫어, 싫어. 아, 싫어. 쉴드 내놔. 아, 싫어. 안 돼. 안 돼. 아, 너도 안 돼. 아, 싫어. 아야, 뭐. 일로 와. 그럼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안 돼. 저리 가. 신발 바꿔야겠다. 이게 스택이 피해 증가일 거예요, 아마. 상대방한테 들어가는 거. 1 쓰이는 걸 텐데.
An enemy has been
스킬 피해량이. 그리고 이 스킬은 그냥 터지는 거 자체가 겁나 세고. 열심히 싸우네. 그렇지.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아.
enemy double
그럼 니가 뭐 언제까지 유지할지 모르겠는데 방금 열심히 싸우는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았어. 벨레리 그 스택 없을걸요? 저까지 내려갔네.
killing spree. Shut down.
양아치 짓 할까?
Destroy the turret.
에쏘 라인으로 빠져나가요? 아! <clears throat> 안 뜨네.
<laughs> 살쪘나? 아니 근데 이것도 할 때 mid 보고 해야 돼요. mid에서 마법사가 경험치 받아먹고 있는데 이거 하면은 싸우자는 뜻이거든요? 그러니까 방금처럼 막 계속 로밍 다닐 때 있죠. 이럴 때 쓰는 겁니다. 그 외에 쓰면은 이거 오지게 먹어요 진짜 이거. 아! 싫다 했어 안 했어? 싫다 했어. 오우씨. 아, 나 쟤 싫어질라 그래. 아, 마레스 너무 센데요? 저거 지금 2kill 한 거 다 나 잡은 거 아니야 저거 지금? 야수연각 갈까? 아예 안 죽는 그냥 슈퍼 닥닥이로 가버릴까? 이거 잘하는 사람은 고래로도 저거 하던데. 고래는 근데 이거 뭐야 돌돌이 할 때 그 포탑이 오지게 맞는데 그 잘하는 사람들은 포탑 막 피하더라고요. 아, 이게 근데 왜 이 스킬이 안 써지냐? 이거 뭐예요 이거? 버그예요 이거 혹시? 아니 뒤로 가면서 왜 이쪽 방향으로 이 스킬이 안 써져요? 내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만 써지는 거야? 이상한데? 원래 이랬나? 아닌데? 이건 되는데? 사정거리 밖으로 멀어지면 안 써지네 이거. 벨몬드 로밍 해봤는데 상대팀, 아 근데 벨몬드 로밍도 똑같아요. 그냥 딜 로밍이잖아요. 그것도 따지고 보면 걔 뭐 몬드가 CC기가 막 훌륭하고 막 그런 애가 아니라서. 우라노스랑 똑같잖아요. 벨몬드 로밍이나 우라노스 로밍이나 둘 다 그냥 딱 공통점이. 야! 와! 그냥 와! 아 몰라! 아 몰라 몰라 몰라. 아 몰라. 내가 뭘 알아야 돼. 야! 지금부터 딱 말해. 내가 뭘 알아야 되는지. 야! 야! 말하라 했다. 내가 뭘 알아야 되는지. 너가 이기면 나 삐진다. 아. 이겼어! 정글이 캐리했어! 아이 다들 어서와요. 반갑습니다. 아싸. 얘가 한대 톡 쳐줘서 살았음. 자 봐요. 이 상태에서 뒤로, 저 뒤로 하잖아요. 안 가죠? 이거 봐봐요. 안 가져요. 귀네비어요? 제 기준으로는 저는 무조건 좋아하죠. 근데 전체적인 걸로 봤을 때는 별로 안 좋아요. 이게 픽률 안 좋잖아요. 제 기준에서는 되게 좋은 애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픽률이 안 좋아갖고 그냥 안 좋은 애예요. 그냥 절대적으로 무조건 픽률만 봐야 되니까. 이걸 들어오고 앉았네? 뭐야, 화났나봐 쟤. 야, 아까 나한테 몇 대 맞더니 화났나봐. 이걸 들어오고 앉았네. <laughs> 이거 그대로 튀었으면 산 거 아니야? 이걸 앞구르기 하고 앉았네.
이게 뭐지? 아니 가끔 있다 보면은 우라노스 근처로, 이거 뭐지? 저 stack이 뭐지? 지금 제 우라노스 밑에 있는 거 뭐예요? 이거 뭐예요? 나 4개 됐는데 지금? 야, 나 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 니한테? 분명 오는 거예요. 아, 근성맨들. 아니 stack은 상대방 위에 뜨는 게 stack 아니에요?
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봐봐, 해당 대상에게 표식을 묻히는 거잖아. 아니 내 체력 차는 stack 하나 있고, 아, 내 체력 차는 stack이 한 5 정도 오를 때마다 옆에 그거 생기는 건가?
Under attack.
5마다 한 개씩이에요? 아니, 아까부터 자꾸 저거 뭔가 했네. 아, 이게 나는 내 거 버프창으로 보면 되는데 상대방들은 모르니까 그거 배려해 준 거구나. 오케이. 아, 이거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괜찮았겠다. 야, 나 딜 봐봐. 아, 근데 어떡하냐? 버텨버렸다, 야. 에? 아고 버텼다고. 뭐 다음에 뭐 오나봐, 콤보로. 아, 오라클 갈 걸 그랬나? 아, 나 근데 오라클 자체를 너무 안 좋아해갖고. 아니, 이게 오라클이란 템이 회복 강화 막 좋아요. cool time 강화도 좋고. 아, 근데 이거 마법 방어력이 너무 쓰레기야, 이거 진짜. 이거 그냥 마방 안 되는 수준 아니에요? 42면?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? 아, 근데 난 애초에 난 오라클 자체를 너무 안 좋아해갖고 템을.
An enemy has been slain. Your team destroyed a turret.
야, 그래 왔다. 야, 왔다 어쩔래? 왔어 어쩔 거야? 왔다고. 왔어 임마. 그렇지. 아싸. 포탑이 stack 올려준다.
Your team destroyed a turret. Your team destroyed a turret. Your team destroyed.
요걸로 stack 올려야지. 아, 그렇지.
Victory!